그대를 처음 본 순간 설레임이 다가오네요. 어느 시절에 인연하였는지 알 순 없지만 처음은 아닌 듯하네요.
풍수의 기본 지식에 대한 질문 올립니다. 요즘 도원대학당 천문지리 풍수 야외 수업으로 스승님을 따라 답사를 다니다 보니 풍수가 인간의 삶에 직접 영향을 미치는 걸 체험하면서 신비함을 느낍니다. 특히 주택 풍수에서는 터도 중요하지만 대문이 어느 방향으로 나 있는지 매우 중요하다는 걸 배우게 되어 감사드립니다. 풍수 공부하면서 느끼는 것은 아는 만큼 보인다라는 말처럼 이런 기본적인 원리조차 모르고 아무 생각 없이 건물을 짓는 걸 보면 안타까운 생각이 듭니다. 풍수는 명리학과 달라서 현실을 직시할 수도 있고 과학적 논리, 논리적으로도 잘 맞는 학문이라는 걸 느끼고 있습니다. 건축업자나 많은 국민들이 풍수에 대해 모르다 보니 집을 역산으로 짓거나 주택이나 건물의 기운이 빠져나가는 방향으로 대문을 내서 망하는 경우가 있는가 하면 실내 인테리어를 잘못해서 가족 간 갈등과 분열이 일어나는 걸 실제 보면서 풍수 공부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느끼고 있습니다. 풍수 공부를 하면서 우리 국민들이 풍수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만 알고 있어도 이런 어려움은 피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스승님께서 우리 국민들을 위하여 풍수의 중요성과 풍수에 대한 기본 지식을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풍수지리에 대해서 그 중요성에 대해서 하나하나 설명하려면 몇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다른 법문도 많기 때문에 또 다른 질문도 많기 때문에 오늘은 간략하게 좀 중요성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우리는 그 풍수지리, 풍수지리 믿고 집을 잘 짓는 분들이 있고, 풍수지리가 무슨 소용이 있냐 하면서 집을 대충 방향도 보지 않고 짓거나 또 대문도 함부로 내거나 아, 역산으로 집을 짓거나 배수임산으로 집을 짓거나 아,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그런 집들을 보면 아, 한결같이 이 결과가 안 좋고 어, 가족이 안 좋을 뿐만 아니라 결국 폐허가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리고 서울 시내 상가들도 보면 대문이 잘난 집이 주로 그 건물이 살아있고, 대문이 잘못 난 집은 대체적으로 매매도 많이 이루어지고 경매도 많이 나오고, 어, 대체적으로, 어, 임대도 잘 안 나가고, 어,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아, 어, 그리고 아파트도 이렇게 대문이 잘 나고 좌향이 잘 이루어지고 이 배산임수로 잘 지어진 집들. 자, 배산임수는 정상으로 지어진 거예요. 배산임수는. 배수임산은 정상일까 아닐까? 아니지요? 그럼 배산임수로 잘 지어야 되는데 배수임산으로 거꾸로 짓거나 역산으로 짓는 거예요. 역산이라는 말 아세요? 역산. 역산이란 말은 산 밑에다가 산을 바라보고 짓는 걸 역산이라고 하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산 아래에다 집을 지었는데 산을 바라보고 짓는 거야. 산을 등지고 져야 되는데. 예, 바로 이렇게 역산으로 집을 짓는 경우도 있고, 그럼 아파트도 역산으로 진 경우가 많으며, 어, 배수임산으로 진 경우가 많으며, 어, 일조량 때문에 거꾸로 지어진 집이 많습니다. 음? 그런 경우 대체적으로 그 아파트에 사는 분들이 민심이 흉흉하고 자주 주인이 바뀌고, 어, 또 건강이 안 좋고 이런 경우가 태반으로 많습니다. 또한 실내 인테리어를 잘못해가지고 이렇게 그 가족 분열이 일어나고 건강이 안 좋고 실내 그 인테리어가, 어, 이렇게 잘못되면서 살기가 동하, 동해가지고, 그러니까 실내 인테리어가, 어, 잘못되면 그 집 내부 살기가 동하게 돼요. 그래가지고 가족들이 분열도 일어나고 건강도 안 좋고, 또 그뿐만 아니라, 어, 손재, 손폐도 오게 됩니다. 그래서, 어, 아파트 실내 인테리어도 중요하다. 단편적인 예를 들어보면, 어, 거실이 예전에는 반듯하고 문, 저 대문, 저, 저, 거실이 반듯하고 그리고 이 안방 들어가는 것도 반듯하고 이렇게 지어진 집이 많았는데, 요즘에는 거실이 반듯한 경우가 있지만 드물고 막 부엌이 툭 튀어나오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막 부엌에서 안방으로 바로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막 그냥 이 화장실 문하고 대문하고 마주보는 경우도 있고, 어, 그리고 이제, 예, 이 식당 모서리가 거실을 향해서 나오는 경우도 있고, 어, 등등의 이렇게 인테리어가 잘못돼 가지고, 어, 살기가 동하는 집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모가난 모습이 거실에서 보이지 않는 게 좋다는 뜻입니다. 근데 거실에서 봤을 때 모가난 모습이 이렇게 툭툭 튀어나온 것들이 보이는 것은 좋지 않다. 식탁이 됐든 벽선이 됐든 거실에서 탁 각진 거 있잖아요. 막 툭 튀어나오고 이런 모습들이 안 좋다는 겁니다. 근데 이제 예전에는 거의 거실이 반듯했는데 요즘에는 이렇게 신시대로 짓는다고 하면서 거실이 이 균형이 안 맞는 경우도 있고 인테리어 하면서 모관한 경우도 있고, 하여튼간 제가 요즘에 그 아파트를 가보면 참 문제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세종의 아파트를 저 우리 그 동생이 세종의 아파트를 하나 구한다고 해서 한 열 군데의 풍수를 보러 갔습니다. 열 군데 보러 갔는데 딱 하나만 마음에 들고 아홉 군데가 마음에 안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하나 그 마음에 드는 걸 선택해주고 나머지 아홉 군데는 다 캔슬을 시켰습니다. 아, 물론 열 개 다 살 것도 아니었지만, 음. 아, 근데 이제 에, 다 문제가 있었어요. 어. 그리고 여러분 안방에 보면 드레스룸이라고 있죠. 안방에 보면 드레스룸이 거기 문이 꼭 있어야 되는데 대체적으로 거기 문이 없어요. 뻥 뚫려가지고 드레스룸이 있고 화장실이 있어. 이것은 대단히 불길한 겁니다. 왜 불길한지 말씀을 드릴게요. 안방이 딱 사각이 지고 거기에 뭐냐면 그 붙박이장이 있든 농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제 또 그 드레스룸이 있어요. 화장실도 있고. 그러면 거기 문이 있어야 반듯한 방이 되는 거예요. 직사각형이든 어찌됐든 반듯한 방이 되어서 안정구조로 이루어집니다. 근데 그 드레스룸이 문이 없으면 함정이 되는 거야, 그게. 문이 없으면 그 공간에서 바람이 통하게 되고 함정이 되는 거예요. 그럼으로써 그 안방 주인이 건강이 나빠지고 이 결과가 나빠집니다. 그래서 드레스룸에 문이 없는 집들은 다 문을 닫아야 되고, 아니, 문을 달아야 되고, 문을 달아야 되고, 문을 달기 어려우면 커튼이라도 쳐야 돼요. 음. 근데 아파트 다녀보니까 다 문들이 없고 뭐 그냥 개판이야. 어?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열 군데를 다녔는데 한 군데 딱 마음에 들고 아홉 군데가 다 X였다고. 음. 참 안타까웠습니다. 음. 그러면 원래 집을 지을 때 잘못 지어진 집들이 태반이고 인테리어를 또 잘못한 집도 있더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래 아파트도 잘 지어져야 되고 인테리어도 바르게 해야 된다. 제가 예를 들려면 한도 끝도 없어서 요 몇 가지만 지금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리고 대문도 물이 빠져나가는 쪽으로 대문이 나면 기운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결과가 다 나쁩니다. 항상 대문은 문이 들어오는 쪽으로 나야 된다. 아, 물이 들어오는 쪽으로 대문이 나야 된다. 음, 그러면 여러분한테 기본 상식을 가르쳐 주, 드리려고 말씀을 드리는데, 뒤에 산이 있고 산 밑에 집을 지었다고 합시다. 그러면 뒤에 산이 제일 높지요. 그리고 좌측이든 우측이든 또 산 줄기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두 번째로 낮은 산이 있을 거 아닙니까? 두 번째로 낮은 산 쪽으로 문이 나는 게 좋아요. 제일 높은 곳은 뒤고, 좌우 중에서 이쪽이 높으면 이쪽으로 문이 나는 게 좋고 이쪽이 높으면 이쪽에 문이 나는 게 좋다는 뜻입니다. 좌우 중에서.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 정면 쪽으로 문이 날 수밖에 없다. 그래도 높은 쪽에 문이 나야 됩니다. 낮은 쪽에 문이 나면 안 되고. 이게 풍수의 기본 원리입니다. 근데 이 기본 원리도 모르고 문을 지멋대로 냈고 뒤에 뭐 물이 흐르든 또랑물이 흐르든 따질 거 없이 집을 함부로 짓고 논두덩에다 함부로 짓고 이렇게 개판으로 집을 짓는 분들이 많아요. 시골집들 보면 그런 경우 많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지나가면서 한마디 조언을 해주고 싶은데 들을 마음 자세도 안 돼 있고, 보세요. 질량도 안 돼 있고 마음 자세도 안 돼 있기 때문에 함부로 조언도 못해요. 제가 묻지 않는 걸 함부로 조언했다가는 욕먹거나 심하면 빰 맞을 수도 있어. 그리고 그분이 내 말을 들어주고 바꾸느냐? 안 바꿉니다. 고집 때문에. 그래서 저는 지나가면서 조언을 하고 싶어도 묻지 않으면 말을 못하는 거예요. 너무 안타까울 때가 있죠. 그래서 저희 지역에도 시골집들 가끔가다 짓는 걸 보는데 지나가다 보면 안타까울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에요. 참 어리석게 집을 짓고 있구나. 어? 그래서 너무나 어, 안타깝, 너무나 안타깝고 너무나 도와주고 싶을 때가 많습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 여러분이 풍수 전문가가 될 수는 없습니다. 전문가가 될 수는 없지만 기본 상식은 공부를 해두면 주택을 짓든 아니면 아파트를 얻든 아파트를 사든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풍수적인 것은 기본적으로 공부하는 마음을 갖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풍수는 과학적으로 증명이 되게끔 논리정연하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사주명리는 학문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미세한 변화가 너무 많아서 어떤 때는 이연령 비연령으로 보이기도 하고 이연령 비연령으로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풍수는 그렇지 않습니다. 정확하게 이치를 알면 정확한 논리로 정확한 논리로 귀결이 돼요. 정확한 논리로 확실하게 보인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풍수지사마다 견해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좀 더 현실적으로 증명할 수가 있다. 그래서 우리 국민 여러분이나 건축하시는 분들 기본 풍수는 좀 알고 하면 도움이 된다는 뜻입니다. 첫째, 집을 짓는 분들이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국민한테 피해를 주지 않기 때문에 건축업자나 건설회사들이 무식하다 보니까 우리 국민들을 많이 어렵게 만들고 피해를 준다는 뜻입니다. 건설회사 대표, 건설업자 이런 분들 반드시 반성하고 공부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기본 지식도 없으면 이 나라를 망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부담 없이
반드시 공부해서 바르게 노력하라는 뜻입니다.
진정 그대는 나의 인연이길, 나의 깊은 사랑이길 저 하늘에 기도합니다. 아, 당신만이.